소리 꾼 지현의 첫사랑. 호젓한 시골 마을 축제의 밤은 따뜻한 여름바람과 함께 마을을 감싸고 있었다. 곳곳에 줄지어 늘어선 전통 등불이 부드러운 빛을 발하며 사람들을 맞이하고 어디선가 흥겨운 음악 소리가 들려왔다. 민재는 친구의 손에 이끌려 축제에 오게 되었지만 전통 음악에 큰 기대는 없었다. 그는 군중 속에서 혼자 조용히 서서 무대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러나 무대 위에 오른 지현이 첫음을 내뱉는 순간 민재의 생각은 완전히 바뀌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깊고도 맑았으며 마치 시간을 초월한 듯한 울림으로 주변을 감싸 안았다. 민재는 자신도 모르게 숨을 죽이고 눈을 떼지 못한 채 지현의 노래에 빠져들었다. 그의 마음속에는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룬 신비로운 예술의 세계가 펼쳐졌다. 그 순간 그는 자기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음을 느꼈다. 지현의 목소리는 단순히 아름다운 것을 넘어 그의 내면 깊숙한 곳까지 흔들었다. 민재는 그동안 예술을 통해 찾고자 했던 진정한 감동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공연이 끝난 후 민재는 무대에서 내려오는 지현을 향해 다가갔다. 그의 마음은 마치 불꽃처럼 타올랐고 그는 이 감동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다. 안녕하세요. 정말 놀라운 공연이었습니다. 당신의 노래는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지현은 그의 진심 어린 칭찬에 미소를 지으며 감사합니다. 그렇게 느껴주셔서 저도 기쁩니다. 라고 답했다. 그 짧은 순간 두 사람은 서로의 존재를 깊이 인식하게 되었다. 지현의 손에 주어진 민재의 명함 한 장이 둘 사이에 특별한 연결이 형성될 것이라고 직감하고 있었다. 민재는 솔직한 감정을 숨기지 않았고 지현은 그의 진실한 마음을 느끼며 그를 조금씩 그의 이름을 마음에 담기 시작했다. 서울로 돌아온 민재도 지현이 준 명함을 손에 들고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녀의 목소리가 아직도 그의 귓가에 울리는 듯했고 그 감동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그는 지현을 다시 만나고 싶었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 전화를 걸었다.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지현의 목소리는 무대 위에서처럼 따뜻하고 매력적이었다. 민재는 조심스럽게 그녀와의 만남을 제안했다. 지현 씨, 서울에서도 저와 함께 전통 음악 공연을 보러 가는 건 어떠세요? 그는 떨리는 마음을 감추며 물었다. 지현은 잠시 망설였지만 민재의 진심이 느껴져 미소를 지으며 승낙했다. 첫 데이트 날, 민재는 지현을 전통 음악 공연장으로 안내했다.
공연이 시작되자 지현은 음악에 집중하면서도 민재가 자신을 위해 준비한 자리라는 것을 느꼈다. 공연이 끝나고 두 사람은 근처의 작은 카페에 들렀다. 그곳에서 서로의 예술적 배경과 가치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다. 지현은 민재에게 전통 음악이 주는 위로와 감동을 설명했다. 전통 음악은 저에게 단순한 과거의 유산이 아니에요. 현재에도 많은 의미를 주고 사람들에게 위로를 줄 수 있죠. 그녀의 말은 진솔했고 민재는 전통 음악에 대한 그녀의 열정을 이해하게 되었다. 반대로 민재는 지현에게 서양화의 매력과 자신이 추구하는 예술적 목표에 대해 설명했다. 그는 현대적이고 혁신적인 것들이 어떻게 자신을 움직이게 하는지를 이야기했다. 지현은 그의 작품에서 느껴지는 창의성과 열정을 통해 현대 예술의 가치를 새롭게 깨달았다. 그날 저녁, 민재와 지현은 카페를 나와 서서히 어둠이 내려앉는 거리를 함께 걸었다. 마치 그들의 대화를 반영하듯 하늘에는 별빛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들은 여전히 서로의 이야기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채 조용히 걸음을 옮기고 있었다. 민재는 지현의 옆모습을 흘깃 보며 그녀가 자신의 예술에 대해 새롭게 깨달음을 얻었다는 사실에 기쁨을 느꼈다. 그는 자신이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넘나들며 새로운 길을 찾고자 하는 여정에 지현이 함께 해주길 바랐다. 그러나 그는 또한 그녀의 전통에 대한 깊은 사랑과 헌신을 누구보다도 존중하고 싶었다. 지현은 민재의 이야기를 들으며 그가 추구하는 현대적 예술의 가치와 그 속에 숨어있는 열정을 이해하게 되었다. 그녀는 민재의 작품에서 느껴지는 창의성이 자신의 세계를 확장해주는 것을 깨달았다. 하지만 동시에 그녀는 전통 음악이 주는 위안과 안정감이 필요하다는 사실도 부인할 수 없었다. 두 사람은 잠시 말을 멈추고 공원의 벤치에 앉았다. 주변은 고요했고 그들만의 시간이 흘러갔다. 민재는 마음속에서 솟아오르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어 지현의 손 위에 올려놓았다. 오늘 정말 좋았어요. 지현 씨와 이렇게 깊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해요. 민재가 말했다. 지현은 그의 손길을 느끼며 미소를 지었다. 저도요. 민재 씨, 당신의 세계를 엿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우리의 길이 다를지라도 그 안에서 서로를 이해할 수 있다는 게 놀라운 일이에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가득했다. 그들은 서로에게 더 많은 말을 할 필요가 없었다. 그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했다. 그러나 시간은 그들을 갈라놓을 수밖에 없었다. 민재는 아쉬운 마음을 담아 지현에게 이별을 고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그때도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지현은 그의 손을 살며시 놓으며 물론이죠.
민재 씨도 언제든 제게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라고 답했다. 그들은 아쉬운 미소를 남기고 서로의 길을 향해 걸어갔다. 그 순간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에 커다란 자리를 차지하고 있음을 깨달았다. 각자의 예술 세계는 다르지만 그 차이 속에서 피어난 이해와 사랑이 그들을 다시 만나게 할 것임을 믿으며 그들은 서로를 마음속 깊이 새기고 있었다. 지현은 차에 몸을 맡긴 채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을 바라보았다. 차창에 부딪히는 햇살. 이 따뜻하게 느껴졌고 그녀의 마음도 그에 따라 조금씩 따뜻해지고 있었다. 민재와의 만남 후 그녀는 그의 말들을 곱씹으며 그날의 대화를 다시 천천히 떠올렸다. 민재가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이야기할 때 그의 눈빛은 진지했고 그 속에는 깊은 열정이 담겨 있었다. 지현은 그 순간 민재가 단순히 현대적 예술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예술에 대한 진정한 사랑을 가지고 있음을 느꼈다. 그의 솔직한 태도와 따뜻한 미소가 그녀의 마음속에 신뢰를 심어주었다. 그날 밤 민재가 자신의 손을 살며시 잡았던 순간이 머릿속에 떠올랐다. 지현은 그의 손길에서 느껴진 진심을 다시 한번 곱씹었다. 그는 단순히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이야기를 진정으로 듣고자 하는 사람이었다. 그의 말 속에는 그녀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담겨 있었다. 지현은 민재와의 대화가 끝난 후에도 그의 말들이 마음속에서 계속 울리고 있음을 느꼈다. 그녀는 민재가 자신의 예술적 세계를 이해하고자 노력하는 모습을 보며 그가 진정으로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확신이 들었다. 그의 진실한 마음이 그녀의 마음을 열게 했고 그 감정은 그녀의 내면 깊숙이 자리 잡았다. 차는 시골길을 따라 조용히 달리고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점점 더 익숙한 모습으로 바뀌어갔다. 지현은 이 길을 따라갈 때마다 느끼던 감정과는 다른 새로운 감정이 그녀를 채우고 있음을 깨달았다. 민재와의 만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녀의 삶에 무언가 중요한 변화를 가져다줄 운명임을 느끼며 그녀는 마음속에 민재에 대한 신뢰를 차곡차곡 쌓아갔다. 지현은 시골집에서의 조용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다. 시골의 풍경은 여전히 아름다웠고 그녀는 고요한 자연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고 있었다. 그때 문득 집 앞에서 자동차 소리가 들려왔다. 지현은 창밖을 내다보며 누가 온 걸까 궁금해했다. 그녀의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했다. 그 차에서 내리는 민재를 보자 놀라움과 기쁨이 동시에 밀려왔다. 그는 그녀에게 불쑥 찾아온 것이었다. 지현 씨 갑자기 찾아와서 미안해요. 그냥 당신이 보고 싶어서 왔어요. 민재는 조금 쑥스러운 듯 미소 지으며 말했다.
지현은 그의 방문을 반갑게 맞이했다. 놀랐어요. 하지만 반가워요. 오랜만에 시골에 오니까 좋죠. 그녀는 그를 집 안으로 안내하며 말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시골집의 작은 정원에 앉아 밤하늘을 바라보며 이야기를 나눴다. 별빛이 가득한 하늘 아래에서 그들의 대화는 자연스럽게 이어졌다. 민재는 도시의 분주함에서 벗어나 이곳에서 느끼는 평온함에 대해 이야기했다. 지현은 그가 시골의 고요함을 좋아한다는 사실에 미소 지었다. 그들은 함께 차를 마시며 서로의 마음속 깊은 이야기를 나눴다. 민재는 지현에게 자신의 새로운 작품 구상에 관해 이야기했고, 지현은 민재에게 전통음악의 새로운 시도를 계획 중이라고 말했다. 서로의 예술적 꿈을 나누며 그들의 마음은 더욱 가까워지고 있었다. 시간이 흐르는 것도 잊은 채 그들은 서로의 존재만으로 충분한 밤을 보냈다. 민재는 지현의 옆에 앉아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며 그녀와 함께 있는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달았다. 지현은 민재가 자신의 삶에 중요한 존재가 되어가도 있는 것을 느끼며 그의 따뜻한 존재감에 감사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별빛 아래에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며 그들의 사랑이 더욱 깊어졌음을 느꼈다. 자연 속에서의 고요한 밤이 두 사람의 마음을 연결해 주었고 그들은 함께하는 순간의 소중함을 가슴 깊이 새겼다. 민재와 지현은 함께 민재가 예약한 숙소로 향했다. 시골의 고즈넉한 풍경 속에 자리 잡은 아늑한 숙소는 두 사람에게 편안함을 선사했다. 지현은 민재가 이곳을 준비했다는 사실에 놀라면서도 그의 세심한 배려에 마음이 따뜻해졌다. 숙소에 들어서자 민재는 미리 준비해둔 작은 파티를 지현과 함께했다. 테이블 위에는 간단하지만 정성스러운 음식들이 놓여 있었고 조명은 은은하게 공간을 채우고 있었다. 갑작스러운 방문이었지만 당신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내고 싶었어요. 민재가 미소 지으며 말했다. 지현은 따뜻한 마음에 감동하며 정말 고마워요. 민재 씨와 이런 시간을 함께할 수 있어서 기뻐요. 라고 답했다. 두 사람은 테이블에 앉아 서로의 존재를 느끼며 음식을 나눴다. 음식과 함께 준비된 토종 막걸리는 그들의 대화에 더 깊이를 더해주었다. 민재는 그녀와 함께하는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솔직하게 전했다. 지현 씨와 함께 있으면 제 삶이 더 풍요로워지는 것 같아요. 당신과의 시간이 너무 소중해요. 하고 말했다. 지현은 그의 고백에 미소 지으며 저도요. 민재 씨, 당신과 함께하는 이 순간들이 저에게도 큰 의미가 있어요. 라고 답했다. 그녀는 민재의 눈을 바라보며 그가 자신의 인생에 얼마나 중요한 존재가 되었는지를 다시 한번 느꼈다. 그들은 음악을 틀어놓고 부드러운 멜로디에 맞춰 보듬어 안고 춤을 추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체온을 느끼며 말없이 서로의 마음속을 헤맸다. 밤이 깊어져 갈수록 그들의 마음은 더욱 가까워졌다. 별빛이 가득한 시골의 밤하늘 아래 그들은 서로의 존재가 주는 소중함을 깊이 감사했다. 지현이 옆으로 돌아 누워 민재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그들의 눈에는 이 밤의 특별함을 하나도 놓치고 싶지 않은 마음이 가득 담겨 있었다. 민재 씨, 오늘 밤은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요. 그녀가 속삭이듯 말했다. 민재는 지현의 말을 듣고 잠시 그녀의 눈을 바라보았다. 그 순간 두 사람의 시선이 부드럽게 마주쳤고 그들 사이에 흐르는 감정이 더욱 강렬하게 느껴졌다. 민재의 마음도 설렘으로 가득 차올라 그녀 속으로 쑥 빠져들어갔다. 조심스럽게 다가가 손을 뻗어 지현의 얼굴을 부드럽게 감싸 안았다. 지현은 그의 따뜻한 손길에 미소를 지으며 경계 없이 그에게 이끌렸다. 둘 사이의 거리는 점점 좁혀졌고 마침내 두 사람의 입술과 입술이 만나 첫 키스를 시작했다. 민재의 부드러운 입술이 닿는 순간 그녀는 눈을 감았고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마치 온몸에 전류가 흐르는 듯한 찌르르 전율이 온몸을 감쌌다. 지현의 첫 키스는 마치 온 세상이 멈춘 듯한 기분에 휩싸였다. 그녀의 마음은 설렘과 따뜻함으로 가득 차올랐다. 한동안 입술이 닿았던 그 순간의 감촉이 생생하게 느껴졌고 쉬 사라지지 않았다. 민재의 지현의 손을 잡고 이끌어 침실로 향했다. 침실에 들어선 민재와 지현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사랑과 신뢰가 가득 차 있었고 이 순간이 둘 사이에 특별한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민재의 눈에는 지현에 대한 존경과 진심이 담겨 있었다. 지현은 민재의 손길과 시선에서 진심을 느낄 수 있었고 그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체온을 느끼며 천천히 감정의 흐름에 몸을 맡겼다. 그들의 움직임에는 서두름이 없었고 서로에 대한 배려와 사랑이 깃들어 있었다. 서로의 마음과 몸이 하나가 되는 순간 지현은 칼로 베는 통증에서도 민재를 바라보며 고통을 참아냈고 민재도 가슴을 여미는 느낌으로 서로의 숨결을 나누었다. 그렇게 그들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연정을 느꼈다. 다음 날 지현은 아침 햇살이 부드럽게 얼굴을 감싸는 것을 느끼며 눈을 떴다. 그녀는 잠시 주변을 둘러보며 어젯밤의 모든 순간이 꿈인지 현실인지 혼란스러웠다. 침실은 여전히 은은한 아침빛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녀는 그곳에 민재가 함께 있던 것 같다는 기분에 미소를 지었다. 어젯밤의 기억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생생하게 떠올랐다. 민재와 함께한 시간, 별빛 아래에서 나눈 첫 키스, 그리고 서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던 모든 순간이 너무나도 완벽해서 꿈처럼 느껴졌다.
그녀는 그 순간들이 얼마나 특별했는지를 마음속 깊이 간직하고 싶었다. 민재가 타고 왔던 차가 사라진 마당이 허전해 보였지만 그래도 시골의 풍경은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여전히 평화로웠고 그녀의 마음도 고요함과 행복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